저희는 택시를 타고 은서 집으로 갈 것입니다. 은서는 앞에 있답니다. 손이 보이지 않아요. <laughs> 다시 다시. 아마 보였겠죠? 저희는 가볼게요. 안녕하세요. 저희는요, 은서 집에 왔답니다. 거울을 한번 봐주십사 합니다, 여러분.
몇 층인데?
<laughs> 아. 저희는 은서 집에 갈 거랍니다. 히히. 은서 집 내린다. 어, 안 내리네 아직.
일 분 걸려요, 일 분.
<laughs> 은서 집 가서 봐요. 큰, 큰 일 리터니까 큰 거 아니야?
세트 A에는 뭐 있냐면 김말이, 고구마 치킨, 집게살, 미니 고추, 새우고추.
시험이 끝났는데 세트 정도 먹어줘야지.
그럼 이제 치킨은 뭐 먹을래?
치킨?
응.
약간 너무 느끼하지 않으면서 너무 맵지 않으면서.
자기야, 넷플릭스 틀어줘.
오! 오, 신기하다.
우리 아빠가 자기야 놓고.
아, 진짜? 저희는 치킨이랑 떡볶이를 시켰답니다. <laughs> 그리고 저희 넷플릭스를 볼 거랍니다. 저희는 음식이 오면은 보도록 합시다.
이건 어때?
저희는 다트 할 거거든요. 은서 집에 신기한 게 짱 많아요. 연습판 있나요?
연습판이요?
네.
아, 연습판. 기다려보세요.
네.
다시 다시 시작하는 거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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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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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.
나 웃긴 거 안 봐도 돼.
저희는 다트를 할 거예요.
나의 소녀시대. 근데 너무 많이 봤다.
자, 해볼게요.
네.
이거 삼백일 게임입니다.
오, 뭔지 모릅니다.
삼백일 점을 만드는 거예요.
아.
자, 우리 집에 특이한 거 개 많아요.
모르겠다. 안 고를래. 못 고르겠어.
묵지,
묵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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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 찌 찌.
묵지, 묵지. 야, 너네 다 탔지?
야, 니 하는데.
묵지 묵지 묵지. 어, 됐다.
하하. 자, 너네 블랙 가져라.
그래.
우리 먼저 할까?
어, 이거 맞으면 아프겠다.
우리 먼저 할까?
와! 야, 김은서 뭐임? 야, 김은서 괴물.
아!
은서 다음에 하면 비교가 될 것 같은데?
야, 삼백 점, 삼백일 점을 이제 제거해야 돼.
오.
띠용.
어떻게? 그게 괜찮을까?
그래, 뭐 괜찮하지 뭐. 어? <laughs> 다시 해주세요.
야, 한번 봐줄게요.
어차피 연습판이니까 첫 판은.
그래. 저 근데 다트 처음 해봐요.
저도요, 저도요.
괜찮아요. 이렇게, 이렇게 해서 그냥 세게 세게 꽂아.
다시 해볼게요.
벽에 꽂히면 어떡하나요?
괜찮아요.
어? <laughs> 유나 씨 힘이 없는데요?
다시 해볼게요.
다시. 오! 드디어 좀 더 위로, 좀 더 위로, 좀 더 위로.
오! 드디어 드디어.
아, 얘들아, 유튜브에 소스를 빠지다니. 됐다. 오, 이거 우리 잘하는데. 야, 저기 꽂히기도 힘들겠다.
이건 좀. 이거 찍어, 찍어.
어떻게 하냐? 저희는 치킨을 먹을 건데요. 떡볶이가 아직 안 왔어요. <laughs> 어? 오, 눈 없게 나왔지만 잘 나왔는걸?
누구?
나. <laughs> 어, 상관없어.
카톡 해도 돼?
저희는 배떡도 먹고 치킨도 먹, 다 먹었고 그래서 이렇게 누워가지고 티비 보고 있습니다. 아! <laughs> 아 깜짝아! <laughs> 김은서 발입니다. <laughs> 아씨, 깜짝 놀랐네.
걷게 되나 봐. 난 안 돼, 다 안 돼, 너 없는 게. 널 사랑해봤자 전 여친 취하면 불러보는 그저 그런 쉬운 내가 된 거니까. 난 다시 잊혀지던 여친 내일이면 후회할 너인데 자꾸 기다리게 돼. 넌 벌써 잊으면 어떡해. 하루만 더 가지마. 사랑해. 아직 내 맘이 그래.
오! 야하. <laughs>
아, 부끄럽네.
호시국엔 이렇게 노래방을 가야 합니다, 여러분.
안녕하세요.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. 빠이!